대학 합격 학생부. 대학 합격 학생부 검사 시작하기 클릭. 정보들을 입력해주세요. 검사 시작 클릭. 합격 데이터 클릭하고 다음으로 계열 선택하기, 검사 완료. 학생에 대한 결과 보기. 계열별 맞춤 정보를 보고 틀을 파악해보기. 합격 학생부 활용법. 수상, 자율활동, 진로. 의학 기반의 내신, 수상, 자율활동, 진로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독서 상황란은 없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학교 기본 정보에서 합격한 학생들의 데이터를 분석한 자료입니다. 수상 분류, 자율활동, 진로활동도 참고하세요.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과목별 세특, 총평. 활동지의 성적과 수상 활동들을 잘 기록할 수 있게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